안녕하세요. 아니의 다육일기입니다. 여러분 앞에 지금 보이는 이 아이들 맞습니다. 제가 또 이 아이들을 데리고 왔습니다. <laughs> 이제는 아, 좀 자중을 해야지. 여태까지 정말 많이도 구입을 했고 또 집 베란다에도 자리도 없고 키핑장에도 자리가 없어서 선반을 다시 사서 놓고 하기도 했는데 다시는 구입을 하지 말아야지, 아, 손을 묶어 놔야지 했는데 아, 또 그게 또 그렇게 안 되더라고요. 제 손을 풀게 한 아이가 요 아이입니다. 엄청 크죠? 너무 이쁘죠? 묵직합니다. 먼로입니다. 먼로. 음, 십오에서 한 십칠 센티미터 정도 되는 대형 사이즈의 먼로이고요. 가격도 너무 좋아서 제가 또 <laughs> 하나만 구입을 하지 않고 또 먼로를 이렇게 두 개를 이렇게 또 이렇게 드렸네요. 키핑장에도 먼로가 정말 많거든요. 어, 제 선에서 많죠. 어, 저 키핑장에 계시는 분들은 저보다 정말 먼로도 많이 구입을 하시고 먼로 사랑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초보 다육맘한테 어, 제가 가지고 있는 먼로는 제가 생각하기도 참 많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 아이를 보는 순간 아, 저거 너무 가지고 싶다. 어, 저렇게 좋은 아이를 그냥 어, 어떻게 저렇게 또 두고 볼 수 있나 <laughs> 하는 생각에 완전히 어, 손과 눈이 완전히 파릿파릿하게 움직였답니다. 정말 이쁘죠? 이렇게 단수도 정말 많고요. 제가 요즘 계속 감기에다가 몸살에다가 낫을라 하면은 또 계속 또 도지고 낫, 낫을라 하면은 또 도지고 해서 늘 이렇게 몸이 안 좋은 상태여서 키핑장에도 잘 가지도 못하고 베란다 아이들도 여러분들께 보여드리지도 못하고 하는데 이렇게 또 <laughs> 언박싱이라고 어, 다육이를 이렇게 품고 품은 아이들을 또 여러분께 소개하는 <laughs> 시간을 가지게 됩니다. 잘 가지를 못하니까 캠핑장에 집에서 이렇게 어, 구매를 해서 정말 오랜만에 또 구매를 해서 언박싱이라고 해보는 거거든요.
참, 다육맘들의 어? 제일 큰 거짓말이죠. 다시는 사지 말아야지. 너무 많잖아. 응? 너무 많은데 또 어디다 놓으려고 사? 놓을 자리도 없는데 머리에 이고 있을래? 스스로 그렇게 생각을 하면서도 이렇게 이쁜 아이를 보면은 그 사고 싶은, 응? 충동을 제어를 못한다는 거죠. 그래도 이렇게 좋은 아이는 그냥 두고 볼 수 없습니다. 구입을 해야죠. 좋은 가격으로 또 이렇게 좋은 아이를 구매를 해서 이쁘게 정말 이, 이 아이보다 더 큰 아이로 성장을 시켜서 잘 키워서 이쁜 얼굴을 내년, 내후년에는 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도 이렇게 너무 멋-, 멋진데 또 제가 관리를 잘못해서 잘못되는 일은 없게 만들어야겠죠? 자, 먼로 이렇게 두 개 구입을 했고요. 이 키 큰 아이인데요. 이 아이는 레인지라는 아이입니다. 레인지, 레인지. 제가 아직 레인지가 없어서 저는 다육이를 구매할 때 제가 정말 이뻐하는 아이는 한 두 개씩, 세 개씩 가지고 있지만은 요즘은 거의 제가 없는 아이 위주로 해서 구입을 하는데요. 이 아이는 제게 마침 없어서 구입을 했는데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얼굴이 예쁘고 좋아서 정말 아, 이 아이 정말 잘 구입을 했구나 싶습니다. 분에 심어 놓으면 정말 멋지겠죠? 레인지랍니다. 그리고 아이 얼굴도 정말 크죠. 이 아이 이름은 살루라는 아이입니다. 살루. 제가 살루가 키핑장에 하나 있는지 지금 잘 모르겠는데, 어, 올해인지 작년인지 살루를 무름으로 보낸 거는 기억이 납니다. 어, 또 하나 있는지는 모르겠지만은 이 아이가 너무 얼굴이 크고 예뻐가지고 제가 요즘은 또 이렇게 큼지막한 얼굴이 정말 좋더라고요. 아, 키핑장에 놓을 자리도 없는데 정말 구매를 하면서도 걱정이고 <laughs> 지금 이렇게 여러분께, 어, 내가 뭘 샀다 이렇게 보여드리면서도 어, 놓을 데가 어디 있지, 어디 놔야 되지 하는 걱정이 먼저 들기는 합니다만은 잎장도 아주 튼실합니다. 너무너무 건강한 살루이고요. 아, 이거 한번 보세요. 가장자리로 빨간 이렇게 물이 들어서 정말 이쁜 아이입니다. 그리고 잎장이 이렇게 도톰하고 아주 건강해 보이는 그런 아이랍니다. 너무 이쁘죠?
제가 또 산 아이는 물들면은 이렇게 짙은 보라색으로 물이 드는 아우렌시스라고 합니다. 키핑장에 어, 아우렌시스가 있는데 어, 올 여름에 하나 보냈어요. 어, 아우렌시스를 여름에 하나 보내고 요거보다 사이즈가 요 반만한 아이가, 작은 아이가 하나 있거든요. 어, 올해 하나 들였는데 이 아이 정말 더 좋게 이번에 어, 나와 있어서 덥석 이렇게 아우렌시스를 제가 구매를 했답니다. 사이즈도 이렇게 좋은데 가격이 너무 좋았어요. 이렇게 가격 좋고 사이즈 좋고 이쁜 아이가 있으면은 구매를 안 하면은 안 되겠죠. <laughs> 잘 키워봐야 되겠습니다. 겨울을 정말 잘 나서 봄을 지나고 여름에 어, 이번에는 보내지 않고 건강하게 어, 잘 키워야 되겠습니다. 제가 어디에서 샀는가 하면은 속한 꽃 현아 다육에서 소개를 해주셔서 어, 구입을 했는데요. 유튜브로 숲속 다육에서 제가 구입을 했습니다. 이 이름이 뭔지는 다 아시죠? 국민다육 사랑 그 자체인 라울입니다. 화면에 봤을 때 이렇게 가장자리에 핑크색이 드리워진 게 너무 이뻐가지고 제가 키핑장에 정말 오래 키운 라울도 있잖아요. 두 개씩이나. 정말 그 아이들은 얼굴 자체가 오래돼서 얼굴이 정말 작아지고 전체적으로 빨간 색깔이 됐는데 이렇게 또 에리, 에리한 아이를 키워보고 싶다는 생각이 어, 들더라고요. 그 색으로 정말 이렇게 꼭 연지라울처럼 그렇게 생겼어요. 이 아이는 연지라울인지 뭔지는 잘 모르겠지만은 가격도 너무 저렴하고 너무 이쁘고 이미 오래된 묵둥이는 묵둥이고 또 요렇게 아기 같은 아이를 키우는 재미가 다육생활을 하는 그 재미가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어, 라울도 하나 구입을 했습니다. 그리고 요 아이는 사장님이 주시는 선물인데요. 황비황 서비스라고 적혀 있죠. 이렇게 묵으면은 이렇게 전체적으로 어, 여기 잎장 뒤로 보이듯이 이렇게 빨간 색깔이 전체적으로 빨갛게 물이 드는 아이거든요. 미니황비황.
어, 요런 아이도 서, 서비스로 주셨고요. 정말 감사합니다. 예. 한 박스에 이렇게 다 담겼습니다. 많이도 제가 또 못 시킨답니다. 장에 자리가 없으니까 이 아이들은 모두 키핑장에서 어, 있어야, 있어야지만 되는 그런 다육이라서요. 제 베란다에는 또 자리도 좁고 놔둘 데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 아이들은 이렇게 어, 언박싱을 하고 또 며칠 있다가 제가 키핑장에 가서 또 분갈이를 하고 또 여러분께 분갈이를 하고 난 후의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정말 이 먼로에 취해서 구매하지 않으면 안 된다는 어, 절박한 마음으로 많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제가 또 이번에 한번 저질러 봤습니다. 오랜만에 여러분께 참을 수 없는 구매의 행복을 여러분께 보여드렸답니다. 여러분, 요즘 감기가 정말 독해요. 좀 낫다 싶으면 또 다시 오고 또 낫다 싶으면 다시 오고 그렇게 하더라고요. 그래서 늘 이렇게 매일 해롱해롱 거리고 오래된 생활을 잘 하지를 못하고 있답니다. 그래도 조금씩 이제 <laughs> 회복을 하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조금 감기의 끝은 아직 안 사그라들고 있지만은 거의 이렇게 낫고 있으니까 여러분께 어, 자주 자주 다육이와 함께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랜만에 저의 참을 수 없는 <laughs> 다육 구매 언박싱을 보여드렸습니다. 여러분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세요.